아, 나 누군가 했네. 아는 얼굴이 좀 있네.
어.
어. 몇 아는 얼굴들이 보여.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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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앉아? 날 보고 앉아.
야, 이거 뭐 다들 샵을 갔다 왔나?
왜 이래?
너무 아는 얼굴이네.
아, 그러니까요. 오랜만이에요. 제가 소개팅을 진짜 많이 해요.
아.
거의 백 번 넘게. 결혼이 하고 싶어요.
우리 보살팅이라고 있거든?
네.
그거 한번 나와.
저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 미팅. <laughs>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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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올해 몇 살이지?
올해 스물다섯.
스물다섯 살.
네.
호주에서 이제 유학을 하다가
자,
네.
지금 이제 요즘은 좀 한국에 있는 거고.
요즘 지금도 대학원 다니고 있고.
그러면은 수지가 간 다음에 뭐 소개팅 같은 거 안 했지? 하긴 받았어?
그게요.
하긴 받았어?
그게요.
아, 했어, 얘 했어.
했네.
그게요. <laughs> 그게
응.
했지.
있잖아요. <laughs>
어, 했지?
네, 했어요.
그래.
<laughs> 네.
잘 안 됐으니까 여기 나왔겠지.
여기 왔겠지, 그럼.
네, 한 달 전에 헤어졌어요.
일단은 우리가 그때는 이제 뭐 주로 서울대, 어,
똑똑한 조금 약간
아, 맞아요.
어, 서울대 의대생들하고 계속 했었는데 잘 안
엘리트를 조금.
맞아요, 맞아요.
됐고.
그러면 오늘 오면 학벌을 물어봐야 되겠네?
네, 제가 sapiosexual이라서, sapiosexual이라서
어떻게 섹시했다고?
뭐야?
어.
<laughs> sapiosexual이라고 그 두뇌만 보는,
하여튼 알았어, 그러니까. 외국인, 외국인. 어.
두뇌만 보는. 그래가지고 똑똑한 지적임에 약간 성적 매력을 느끼는 그런 스타일이라.
그러면, 그러면 학벌은 있는데 아직 직업이 없으면. 준비, 준비생.
그거 상관없어요.
그건 상관없고.
그러니까 그 사람 자체가 똑똑하면, 그리고 재산도 없어도 돼요. 진짜.
지금 걔가 수입이 하나도 없어. 그래서 널 만나 데이트를 해야 돼.
네. 네.
돈 네가 다 내야 돼요. 걔는 괜찮아?
똑똑해, 이상형이야.
제가,
어.
데이트 비용을 네가 다 내야 돼.
제가 다 내야 된다고요?
응.
어, 왜냐면 수입이 없잖아 지금.
개뿔도 없는데,
아예 없으니까?
어.
어.
그, 근데 저, 전 나이 많은 사람을 만날 거니까.
나이 많아도,
아니 그러니까 나이가 많은데 스카이 나왔어.
응.
나이 많아.
응.
아직 직업이 없어.
근데 이제 미래가 확실한 사람이에요?
어,
그건 모르지 우리가.
그러니까 진짜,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아, 이 사람은 진짜 똑똑하고 성공할 것 같다 이러면은 상관없어요.
모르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
데이트 비용, 데이트 비용.
내가 십 대 영 낼게요.
와우.
십 대 영 낼게요.
와우.
음, 멋있다.
그러면 너 진짜 외모는 일도 안 봐?
저 솔직히 말하자면
어.
아예 안 보진 않아요. 아예 안 보진 않아요.
그러니까 그걸 얘기해줘야 돼.
아, 그러니까 그게 그러니까 너
어.
이게 너무 심함, 이게 너무 심하면 안 돼요. 난 오빠 정도면 돼요. 난 오빠 정도면 돼요. 오빠 정도면 돼요.
야, 너무 심하잖아.
미안한데 미안한데 나 기분이
아니, 아니.
근데 맞긴 하네.
아니 그냥 너 정도면 된다. 이게 너 정도면 된다. 이게 좋은 얘기야, 나쁜 얘기야?
아니, 왜냐면 봐봐. 외모도 괜찮, 키 크지?
아,
학벌 괜찮지?
아, 맞아. 아, 저, 맞아, 맞아.
재산 있지? 재산 있지?
맞아, 맞아. 맞아.
아니 솔직하게 얘기해.
때문에 안 돼.
나 정도면 어떤 어떤 사람, 아, 너 중하 중하 들어온다.
평범. 아니, 아니에요.
이따가 중하 중
중하 아니에요. 중. 오빠는 중.
너 지금 온통 거짓말이야.
아니, 아니, 이게.
어. 야, 네가 생각하는 중이면은 너 여기 상 보면 기절하겠다 그러면은.
심지어
어?
<laughs> 아, 그리고 여기 특이사항이 지금 있는데 서른 살 전에 스스로 강남 자가 매매 희망. 강남 자가 매매 희망.
네.
아, 네가.
오.
그 사람이 아니면 네가.
내가, 내가.
아, 네가.
근데 대출을 받아서라도 강남에, 왜냐면 제가 어, crypto를 진짜 많이 하고 있거든요.
대출 받아서라도 네가 할.
그러니까 막 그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 이런 거를
그래서 지금까지 뭐 좀 수익이 났어?
지금까지 저 수익을 잘 보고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비트코인을 좀 같이 투자할 수 있는 사람?
같이 투자라기보다는 옆에서 초치면은 이게 사람이 약간 빡치거든요. <laughs> 사람이 약간 빡치거든요.
너 지난번에 왔을 때보다 한국말이 좀 늘었다.
네. 아, 진짜요?
지난번에는 영어를 많이 쓰던데 오늘은 뭐 초치는 빡이 친다라고.
<laughs> 초친다. 빡친다.
어.
왜냐면 강남에 그 심블 있잖아요.
어.
집값이 안 떨어진다고요.
어.
그래서 저는 강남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하나 있어요. 이제 혼전 순결주의가 있는데,
제가 혼전 순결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진짜 지금 수지가 원하는 모든 이상적인 거에 다 부합하는 사람이 뜩 나타났어, 오늘.
응.
이거에 대해서 좀 어필을 한다.
아, 네.
이랬을 경우는 어떡하지?
음.
완벽해. 완벽한데 뭐 그래도 헤어져도 아, 끝.
안 돼요. 우리는 가치관이 안 맞아.
오케이.
굿바이.
고.
저는 한 가지 가장 큰 문제점이 있는데 그거를 이해해줄 남자.
저 미안한데 우리 그 문제점 얘기하기 전에 본인 소개부터. 우리가 초면, 초면이잖아?
아! 아!
초면이잖아? 아, 왜냐면 쟤는 우리가 반 보내고.
아, 네. 네. 저는 스물여섯 살이고 크리에이터랑 댄서로 활동하고 있는
아, 스물여섯. 아,
댄서.
조소연입니다.
음, 음.
댄서?
어떤 스타일의 소연아 좀 이성을 좀 찾아줬으면 좋겠어 오늘.
제가 크리에이터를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전 남자친구랑 같이 유튜브를, 전 남자친구랑 같이 유튜브를. 그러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일주일에 두 번씩 만나야 돼요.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거를 어떤 남자가 이해해 줄 것이냐.
진짜 사랑하는 사람 오늘 만났어. 그럼 그만둬야지.
그만두는 게 맞지.
그러니까 일단 이해를 먼저.
아니 그냥 이해는 하지. 그거는 왜냐면 우리는 뭐 제삼자니까 이해하는데 당사자가 어떻게 될지 모르지.
맞아요.
그러니까 어.
어.
그렇게 생각하면 아니
하여튼 뭐 그건 알겠고.
네.
뭐, 뭐 알아서 하는 거고.
어.
오케이.
그리고 또 이제 다른 이상형.
근데 저는 사실 외모를 안 봐요. 외모를 안 봐요.
너도
잘하는데, 아, 그러니까 성격이 더 중요하다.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좋다라고 분명히 얘기했어. 왜냐면 우리는 솔직한 방송이야.
아니.
진짜 그래서 니네가 안 본다 그러면 정말 안 보고 데리고 온다니까?
오케이.
자, 뒤에 있는 다섯 분들도 잘 들으세요. 오늘 남자는 이십 명이 지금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 명 중에 우리가 쇼미더머니 방식으로 다섯 명만 뽑아요.
어, 닥터!
우리가 처음 만났던.
오! 오!
그래서 얘기를 정확하게 안 해주면 이따 엉뚱한 애들 들어와.
그러니까.
깜짝 놀라 이따가.
그리고 나는 얼굴은 괜찮아요 하면 뭐 외모 안 봐요 뭐 이랬는데 어.
진짜. 어. 저는 뭐 얼굴 안 봐요. 그래서 어 그래? 진짜 얼굴 안 본다라고 해가지고 막 나 같은 애들 막 한 다섯 명 앉아있고 나 같은 애들 막 한 다섯 명 앉아있고 이러면 나중에 엄청 실망할 테니까 그러니까 명확하게 얘기를 해줘야 돼요.
네.
오늘
그러면은 저는 안보현님으로 할게요.
얼굴 안 보는데 안 보여.
그리고 키가 크고 좀 듬직한 남자를 좋아해요.
음. 아니 그러면 키가 얼마나 커야 돼?
여기 백칠십삼 이상으로 돼 있는데.
이상이면 좋은데 가장 좋은 거는 한 백팔십 정도?
또
약간 진하게 생긴 스타일.
아, 약간 남방계를 싫어한다.
싫어해요.
아,
아, 약간 남방계를 싫어한다.
아,
북방계를 좋아하는구나.
아,
그러면 만약에 남친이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었으면 좋겠어? 아니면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아예 없어도?
백수는 좀.
백수는 싫고.
그 일을 해야지.
왜냐면 제가 약간 프리랜서잖아요.
어.
응.
그러니까 완전 저는 좀 이게 좀 심하단 말이에요.
어.
응.
그러니까 약간 남자는 좀 안정적이었어요.
안정적인.
네.
아, 교사.
어, 너무 좋죠.
공무원.
교사 좋아?
응.
공무원 좋아?
네.
약사 이런 쪽 어때?
어.
좋아?
어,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어, 어.
어, 오케이. 그래, 알았어.
알았어.
그리고 근데 또 재미있는, 재미있는
아.
재미.
성격이 더 중요하다.
야.
백팔십에 안보현 닮고 등치 큰 사람 중에 재미있는 사람은 어, 서장훈밖에 없어.
야, 아니 근데 아주 안정, <laughs> 안정적인 직업에
어. 음. 그치? 봐봐라. 백팔십 이상에 안정적이고 덩치 있고 약간 안보현 비슷한 느낌은 선녀밖에 없어, 내가 봤을 때.
내가, 내가, 내가 안 보여.
야, 내 눈엔 그렇다. 야, 이, 야, 왜?
야, 안 보여, 안 보여.
뭐가? 내 눈엔 그렇지. 그래, 소연아, 들어가.
오케이, 알았어.
아이고, 이게 왔어요, 왔어요.
어, 그래, 니네는 잘 왔다.
야, 자매가 나왔다.
그래, 니네 그때도 우리가 한번 나오라 그랬었지?
네.
음,
어, 그래,
<laughs>
잘했어.
잘 왔어.
오지랖이 너무 심해서 낄 곳 안 낄 곳을 구분을 못해요.
음.
뭐 부부싸움, 싸움, 강아지를 찾아야 된대요. 그 사람 멱살을 잡고 몸싸움을 한 거예요.
위험한 일이 보이면 빨리 경찰서에 신고부터 하고 네가 직접 나서지는 마.
예뻐서 사랑에 빠진 걸까? 사랑에
넌 최근에 연애한 지가 언제?
저는 한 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어, 왜 헤어졌어?
그것도 그 사연이랑
음.
어,
비슷한 것처럼 어떤 싸움에 휘말리는 게 싫어가지고 그 남자친구가 막 말리고 막 해,
어,
아, 알지, 알지.
해라 하지 마라 막 이렇게 하다가 그것 때문에
어, 어, 어.
그렇지.
헤어졌어요.
그런 걸 헤어질 수 있는 이유가 된다.
만약에 오늘 해서 누굴 만났어. 근데 그 사람이 다운이가 그렇게 어디 가서 막 설치고 이러는 거 싫어해. 그럼 그 사람을 위해서 앞으로 싹 그만둘 수 있어? 너는 근데 우리가 지난번에도 그만하라고 그랬지?
아, 근데 먼저 신고하고 이러는 거는 제가 확실히 머릿속에 넣어놨어요.
어. 어.
음.
아니 근데 그 사람이 좀 제발 이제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나만 봐줘 라고 하면 어떻게 그렇게 할 용의가 있어?
그렇게 극단적으로요?
음. 사랑해. 진짜 완벽하게 이상형이야.
그러니까 노력, 노력해보고.
미쳐. 너무 좋아. 막 우와, 난 너무 이 사람은 정말 난 내 운명의 짝이야. 근데 그 사람이 하지 말래. 그거 하면 자기 헤어진대. 어떡할 거야? 자기 헤어진대. 어떡할 거야?
여기는 극단적인 질문만 해.
그럼 헤어질게요.
어?
<laughs> 극단적으로 그냥 헤어질게요.
진짜? 와, 얘는 근데 지금 이게 심각해요. 왜냐면 이 성격을 네가 좀 고쳐야 된다니까.
아니, 극단적으로 물어보셔서 그렇게 말한
이거
그래, 그래, 그래.
거고요. 좀 노력을 해볼 거예요.
하여튼 최대한 이상형을 우리가 찾아줄 거니까 일단 어떤 스타일의 남성이 오늘 다운이 눈앞에 나타났으면 좋겠는지.
듬직하고 덩치가 좀 있고, 듬직하고 덩치가 좀 있고, 그리고 좀 생활 체력이 강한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듬직, 덩치, 듬직, 덩치, 음. 체육인, 생활체육인이면 좋네.
아, <laughs> 체육인?
<laughs> 사이클을 잘 탄다든지 뭐 체력이 강하고, 오케이.
어, 나 체력이 좀 강했으면 좋겠어요.
격투기 선수 이런 사람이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그죠?
김종국.
아, 김종국.
김종국 느낌 나는데요?
어.
오. 와, 이분, 오, 여기 뭐야?
어, 여기가 진짜.
여기 뭐야, 여기? 아니, 속이 안 한 진짜가 나타났는데요?
야, 여기가 진짜네.
<laughs> 그러면 혜연이는 어때?
네.
항공사 직원분들 다시 복직 많이들 하시던데.
아, 제가 또 퇴사한 지가 많이 오래되지 않아서 아직은 놀고 있어요.
응. 아, 아, 오케이. 예.
자기 개발,
쉬고 자기
<laughs>
자기 개발 중이고.
개발, 자개
자기 개발 중.
어.
자개.
<laughs> 제가 칠십일 점 오.
혜연이가 키가 몇이지? 칠십일 점 오.
그러면 혜연이는 남자친구가 키는 키가 커야 되겠다, 그지?
근데 저는 상관없어요. 저는 저보다 작아도 되는데
어.
음.
상대방이 이제 그걸 신경 안 쓰면 오케이.
그럼 뭐 원하는 직업이나 뭐 이런 거는?
직업은 없는데 음식 먹을 때 막 되게 고민하고 막 먹지 않아도 될 정도로 밥 사 먹을 수 있을 정도? 돈은 벌었으면
아,
음, 아, 약간.
좋겠어요.
데이트할 때 이거 어떡하지?
네. 아, 말해도 되나?
이거, 이거는 아, 요 정도, 그 정도 여유는 좀 있었으면 좋겠다.
막 여기 식당 가도 되나? 네.
그러면 혜연이 이상형이 좀 연예인 중에 있어, 그냥?
네, 저 있어요. 저 조진웅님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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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진웅.
음, 조진웅님.
약간 좀 이렇게 좀 덩치도 있고
조진웅님 어른스럽고 어른스럽고 좀 멋있는
어, 어.
어른스러운 사람.
김종국.
조진웅님.
근데 문제가 하나 있어. 만약에 오늘 둘이 동시에 같은 사람을 좋아한다거나 동시에 같은 사람을 좋아한다거나
아,
이랬을 경우에 어떡할 거야?
무조건 쟁취할 거예요.
쟁취.
무조건 쟁취할 거예요.
쟁취.
저도 양보하지 않죠.
사랑은 쟁취지.
<laughs> 사랑은 쟁취합니다.
근데 사귀면은 되게 서먹서먹하겠다, 근데. 같이 만나기가.
근데 그 사람이 만약에 둘 중에 한 명을 선택해.
어.
네.
그럼 나머지는 진짜 좀.
어, 쿨하게 그걸 어쩔 수 없지. 내 것이 아니었겠.
근데 앞으로 계속 봐야 되는데.
좀 쿨하지 못할 것 같은데.
잠깐만.
그래. 그러면 오늘 니네는 전장 안에 있는 검투사 같은 마음으로 임해야 돼.
네.
언니, 동생 이런 거 없이 자매 이런 거 잊어버리고 그냥 삼 번, 사 번으로 어?
네. 네.
서로 이제 대결하는 거야.
남입니다.
어.
누구세요?
어.
누구세요?
오케이. 그런 마음으로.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으로. 아유, 오래 기다렸어.
안녕하세요.
우리 소민이.
소민이, 어이구.
네.
어이구, 이거 인연이 있네.
아유, 야.
미안한 얘기지만 우리 집 강아지가
아, 강아지 이름이요?
정소민.
서소민이야.
서소민. <laughs>
진심, 뻥이 아니라 뭐 방송에도 몇 번 출연한 우리 집 강아지가 이름이 소민이야.
아, 진짜요?
그래가지고 어.
음.
소민이는 야, 세종시티 발레단 소속의 발레리나, 현 지금 발레리나로 활동 중이네.
네, 지금 하고 있어요.
멋지다. 지금 그럼 세종시에 있고 지금?
청주에 살고 있고 세종시까지는 왔다 갔다.
어.
음. 그러면 청주에서 온 거네?
네.
멀리서 온 만큼 오늘도 결실이 있어야 되는데.
큰맘 먹고 왔어요.
조금
<laughs>
연애 경험이 그래 다섯 번 있네?
네. 어, 근데 그 다섯 번이 이십 대 초반에 몰려 있어요.
아, 솔로 된 지 이 년이나 됐어?
네, 거의 이 년 다 됐어요.
와, 꽤 오래됐네.
아니 근데 뭐 이별한 이유들이 또 뭐 다양해요. 어, 베프의 오빠인데 덧니에 크림 파스타 낀 걸 보고 정 떨어져서 이별을 했다고? 크림 파스타 낀 걸 보고 정 떨어져서 이별을 했다고? 잠깐 그분도 좀 방심해가지고 낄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원래 제가 귀엽게 생긴 상이어서 그냥 웃을 때 이렇게 하면 덧니 보이거든요.
아, 아, 아,
그래서 그냥 귀엽다 했는데 이렇게 크림 파스타를 맞으면서 먹고
음,
응, 응.
있는데 이렇게 먹으면서
아.
아, 그 깨는 거 있어, 맞아.
이렇게 하는데 <laughs> 여기에 그래서 딱 보고 아, 아 약간
아, 그 깨는 거 있어, 맞아.
그래서 아니 아니 그래서 어떻게 헤어지자고 그랬어?
좀 그래서 그냥 못 본 척했죠, 저는 그때. 아 그냥 좋게 카톡으로 장문으로 뭔가 말로 하긴 그러니까.
그런 걸 얘기하기엔 좀 그러니까.
그래서 그냥, 그냥 다른 이유로 오빠 실은 생각해봤는데 우리는 서로 좀 잘 안 맞는 것 같아.
잘했다, 잘했다.
너 여기서 이거 얘기하면 걔가 이거 볼 텐데.
뭐 헤어진 상태니까, 어.
아, 본인은 진짜 어이가 없겠다. 야, 야, 덧니에 크림 파스타 꼈다고.
아, 그 깨는 거 있어, 맞아. 수영장에서 헤어진 커플 많아. 잠수했다 나오다가 코딱지 이렇게 나와가지고 뭘 코딱지 이렇게 나와가지고 뭘, 어, 그거 알지? 다 공감한, 어. 코딱지가 나왔는지 모르고 형 이만큼 내려와 있을 때 있거든. 그거 그거 보고 기겁을 한대, 기겁을 완전히 그냥.
근데 근데 이제 크림 파스타 이에 꼈다고 그만둘 정도는 사실 그 정도까지는 뭐 완벽하게 내가 사랑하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지.
어. 뭔가가 있는데 그 결정적인 한 방을 찍어준 거지. 근데
맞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또 뭐 동갑 남자랑 사귀었는데 자격지심 때문에 본인한테 막말을 해서 이별했다고?
그걸로 엄청 크게 싸웠었어요.
왜? 어떤 자격지심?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일을 이곳저곳에서 많이 하는 프리랜서 직업이에요.
음, 음, 어,
그래서 이곳저곳에서 다녀야 되기 때문에 차 필요하지 않아? 한번 보러 갈까? 그래서 음 그래 주말인데 한번 보러 가보자 해서 부모님이랑 차를 사러 갔어요. 근데 차를 그날 여러 군데 보다가 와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 차가 발견해서 그냥 바로 계약을 했어요.
계약을 했어. 어,
저는 이제 너무 좋아서 남자친구한테 바로 전화했죠. 전화해서 어 나 차 이거 샀어. 결국 고민하던 샀는데 그랬더니 어 차 사고 나겠다. 김여사네? 김여사네? 차 사고 나겠다. 김여사네? 약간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어, 그건 뭐 무슨 베베 꼬인 신보야?
저 진짜 당황스러워서 어? 뭐라고 했어? 약간
뭔데, 차종이?
어 비엠더블유 일일팔 디를 샀는데
오우, 예.
아니, 여자친구가 첫 차를 또 외제차를 사고 본인은 못 사는데 이제 그런 자격지심 때문에 이제 뭐 속이 진짜 잘 헤어졌어.
역지가 뭐. 음. 아, 남자 진짜 매력은 너, 야, 너무 매력 없다.
근데 속이 아우.
나 같으면은 나 먼저 태워주면 안 돼? 제일 먼저 일 번으로.
저도 막 축하해 막 이럴 것 같은데.
그래 그래 그랬고 싶은데 방향제 사가지고 기다리겠다 나는. 막걸리 들고 찾아가야지 타이어에 뿌려주고 그런 사람 만나야지.
너, 너 이상형 어떤 사람이야? 어.
근데 약간 또 예술도 하고 공연하고 이런 여자친구는 조금 이렇게 보호해주고 약간 격려해주고 이렇게 따뜻한 말 많이 해주는 남자친구가 나는 어울리다고 보거든.
음. 아, 그리고 또 발레가 사실 굉장히 체력적으로 힘들어요.
어. 음.
그러면 옆에서 응원해주고 좀 이럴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한데.
저는 어, 좀 관리 잘하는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
어.
여기 관리인 분도 한 분 계세요. 오늘 오늘 관리인 분, 아저씨랑 관리, 펜션 관리인 분, 아저씨랑 관리인 오늘 다 와 있네요. <laughs>
<laughs> 어떤 관리? 자기 관리.
네, 내적이나 외적이나 둘 다 좀,
어.
관리 잘하는 사람.
예,
관리 잘하는 사람. 그리고 또
외모적으로는 어떻게?
외모적으로는 뭐 그냥 전체적으로 딱 봤을 때 느낌 있고 첫인상이 좋은 것 같아요.
느낌을 좋아하는. 어, 첫인상.
인터뷰에서는 본인 스스로 얼빠라고 인터뷰를 했다는데, 본인 스스로 얼빠라고 인터뷰를 했다는데 너 왜 자꾸 솔직하게 못해?
여기
솔직하지 못하면 너 오늘 여기서 사람을 못 만난다니까.
여기 보면 지디 지창욱 송중기야 이상형과 진짜.
몇 번을 얘기를 하니. 어? 누구?
다양하지 이제. 연예인 꽃미남 선호한다고 써 있어요. 어.
지디 지창욱 송중기?
어. 여러분들 거짓말 중에 하나가 뭔지 알아? 저는 아무 상관없다. 외모 안 본다. 성격 본다. 이러지만 처음 만났을 때 외모에 호감이 가야 그 사람 성격도 알고 마음을 알 거 아니야.
아니, 당연한 거예요. 전 세계 모두가 정말 다 외모를 봐요.
어. 그렇죠.
자꾸 안 본다라고 그거는 자기한테 솔직하지 못한 거야.
Like candy, sugar so sweet. That's what it tastes like.
우리 다섯 분의 얘기를 충분히 들었으니까 바로 남자 다섯 명을 선발을 할 거예요. 근데 자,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할게.
어.
솔직하게 손을 들어줘요.
소민이가 맨 앞에 있으니까
지금 현재 느낌으로 경쟁력이 내가 여기서 몇 번째 정도는 되겠다라는 생각.
어. 자가 순위를 한번 공장.
아, 솔직하게.
반, 반은 되지 않을까.
아, 삼 번,
이 점 오, 삼 번, 삼
반, 반, 그냥 반, 삼,
삼 번,
번 반.
반.
삼 번은 되겠다.
자, 다음 우리 소연이는
자, 소연이.
이 등.
이 등.
이 등, 오.
오.
자신감이 좋아요. 자, 수지.
자, 수지.
저기 피할게요. 욕 먹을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 왜, 요.
너 일 번이지? 넌 느낌이, 너 일 번이지? 넌 느낌이 일 번이야.
아, 쟤는 일 번이야?
넌 일 번이야.
어, 그래, 알았어.
욕먹, 욕먹을 것 같다는 게 일 번이야.
어, 다운이는?
자, 다운이는?
저는 삼.
삼 등.
저도 삼, 삼 등.
근데 니네 둘은 내가 물어보고 싶은 건데 니네 그 언니나 동생이 니네보다 밑에 있니 위에 있니?
저는 언니 깔았어요.
깔았고.
둘 다 깔았대.
아, 둘 다 깔았고.
둘 다 깔았대.
어, 둘 다 깔았고.
좋습니다. 하여튼 뭐 최대한 갖고 있는 안 좋은 성격들은 감춰두시고 오늘 자기의 매력만 많이 어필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길 바랄게요.
아니, 오늘
그리고 왜냐면 오늘 만난 커플은 저희가 사후 관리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커플이 돼서 결혼을 하면 사회도 봐줍니다. 결혼식.
오.
사회도 봐주고 서장훈이 사회도 봐주고 서장훈이 축의금 일억을 내주기로 공약을 했어요. 안 해, 안 해요. 한 달에.
아니야, 아니야.
한 달에 안 해, 안 해, 안 해.
이게 방송에서 어, 오케이라고 했다가 나중에 해가지고 어.
그 정도로 우리가 만든 커플 우리가 축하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여튼 행복한 하루 보내길 바랄게요. 자.
KBS Joy.